이번 시간에는 완전할 완자입니다. 집면 어떤 어떤 원이죠? 집면 어떤 원. 집으로 집을 어뜸으로 지었으니까 나름대로는 완전한 집이 되겠죠. 설비가 제대로 갖추어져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완전할 완입니다. 집면 어뜸원, 집을 으뜸으로 지었으니까 설비가 완전히 갖추어진 완전한 집이다. 완벽한 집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완성하다. 완성하다. 완성이죠. 우뚝할 올, 우뚝할 올, 우뚝한 곳에 중에서 하나 일, 첫 번째는 으뜸이죠. 우뚝한 것 중에서 첫 번째는 가장 으뜸이다. 으뜸 원자가 되겠습니다. 집을 으뜸으로 만들었으니까 완벽한 집이 되겠죠. 그래서 완전할 완이 되겠습니다. 완성하다.